자, 그럼 저희 브이에스 Code 열어주시고요. 만들어진 프로그램은 주석 처리 하시고 아래쪽으로 내려오셔서 Switch문 예제 라고 정의하겠습니다. 자, 위에서 이렇게 정의했던 것처럼 문제를 한번 정의하고 갈게요. 자, 저희 month라는 변수에, 변수에 저장된 값에 따라 해당 월의 계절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삼월부터 오월까지는 봄이고요. 유월부터 팔월까지는 여름이고요. 구월부터 십일월까지는 가을, 십이월부터 이월까지는 겨울. 음, 이렇게 어, 케이스들이, 조건들이 있죠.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스위치 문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month라고 하는 변수를 정의해서 여기에 음, 오월 값, 오월을 입력을 해볼까요? 오월 오를 저장을 해주시면 오월은 어느 계절인지를 출력을 하는 어, 어, 어느 계절인지를 출력하는 어, 문장을 만들어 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아래 스위치 문을 만들어 주시고요. month를 바로 정의하시면 됩니다. 음. 자, 저희가 이제 위에서 이렇게 이제 어, 조건식 나누는 어떤 연산에 대한 걸 넣어두기는 했지만 값이 저장된 변수만 넣으셔도 어, 무방합니다. 그래서 이 값을 가지고 무엇과 비교할 건지를 우리는 이제 뭐 하면 돼요? 케이스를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케이스 삼. 음. 자, 이 삼이라고 했을 때 저희는 로그 해주시고 출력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잠깐 다시 돌아와서 우리 출력되는 결과는 뭐냐면 어, 몇 월인지를 먼저 보여줍니다. 삼은 봄이네요. 팔은 여름이고요. 구는 가을이고 일은 겨울입니다. 몇 월을 입력받았는지를 같이 출력해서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저희는 이 month 변수와 문자를 같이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템플릿 문자열을 이용을 해서 변수는 우리 달러 중괄호 month 정해 주시고요. 자, 제가 제시한 그 결과물에는 월이 빠져 있긴 한데 여기에서 월을 추가해 줍시다. 그래서 월은 삼월은 유월은 구월은 음, 해서 싱그러운 봄이네요 라고 출력을 하고요. 브레이크문 정의해줘야죠. 자, 그 다음에 케이스 사월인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봄이네요 라고 출력을 하겠죠. 자, 그러면 어, 저희가 위에서 이렇게 두 문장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자, 오월까지는 똑같이 가야겠죠. 이런 식으로 삼, 사, 오월에 대해서는 어, 이 문장이 출력될 수 있도록 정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자, 확인하시게 되면은 어, 오월은 싱그러운 봄이네요 라고 나왔고요. 사월도 마찬가지로 나올 거고요. 삼월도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제 해당하는 케이스 외적인 값을 입력을 하면요. 뭐 예를 들어 이월을 입력해야 된다. 그러면 아무것도 출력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또 십이, 일, 이에 대한 케이스로 또 만들어 주면 됩니다. 음. 자, 그러면 어, 보셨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좀 드세요? 케이스에 대한 값은 다르지 안에 실행되는 문장은 똑같다라는 걸 좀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이걸 어, 똑같이 이렇게 계속 써야 될까? 음, 그럴 거면 차라리 if문을 만들어서 month가 삼 또는 사 또는 오라면 이런 조건식을 만들고 이 실행 문장 하나만 쓰면 되지 않겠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 중에 우리 어떤 걸 생략할 수 있다 했죠? 바로 이 브레이크문을 생략할 수 있다라고 했고요. 생략했을 때는 어떻게 됐었죠? 어, 그 다음 케이스로 또 바로 넘어가고 실행됐던 어, 걸 봤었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돼요. 자, 브레이크문을 일단 한번 없애볼까요? 자, 그리고 다시 month를 삼으로 바꿔서 확인해 보면 출력이 됐죠. 어디까지 출력이 된 거예요? 첫 번째 문장이 실행되고 두 번째 케이스도 동작이 돼버린 거예요. 어. 브레이크문으로 멈춰주지 않았기 때문에 실행이 돼버린 겁니다. 어. 자, 그러면 이렇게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 문장을 없애버리고 여기도 없애버리면 되지 않겠냐. 자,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삼월 입력했을 때 나왔고요. 사월 입력하면 사월 나오고요. 자, 오월 입력하면요, 오월 나옵니다. 네. 자, 그래서 방금 전에는 잠깐 뒤로 가기를 하면 모든 케이스에 똑같은 문장을 다 만들어 줬어요. 근데 우리가 케이스문을 조금 더 잘 활용하려면 이 브레이크문을 생략할 수가 있다라는 걸 인지를 했을 때, 아, 요렇게도 해볼 수 있겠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활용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나머지 어, 월에 대한 계절도 출력을 좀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만들어진 이 구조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고 육, 칠, 팔. 그래서 육, 칠, 팔 같은 경우에는 무더운 여름입니다. 출력하고요. 그 다음 또 복사해서 구, 십, 십일. 자, 가을이죠. 그래서 쭉쭉쭉 지워주시고 쌀쌀한 가을이에요. 출력하고요. 그 다음 붙여넣기 마지막 케이스죠. 십이, 일, 이. 자, 그래서 지워주시고 추운 겨울이네요 하고 출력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봄은 다 체크를 했기 때문에 어, 팔 입력을 하면 무더운 여름입니다. 음. 자, 그 다음 구 입력을 해보면 가을이고요. 일 입력하면 겨울입니다. 자, 그래서 월에 따라서 음, 어떠한 계절인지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저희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그래서 Switch문에 대해서 아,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고, 하는구나 라는 것을 조금 이해를 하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다중 if문도 설명드리고 Switch문도 설명을 드렸어요. 자, 이 두 가지 구문 다 뭐예요? 여러 조건을 확인해서 해당하는 조건이 있으면 실행하는 구조죠. 자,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죠. 어, 다중 if문과 Switch문 중에 어떤 조건문을 사용을 하는 게 좋은가? 아, 자, 이걸 판단하는 기준은 여러 가지 조건식을 구성해야 한다면 또는 복잡한 조건식을 만들어야 한다면 다중 if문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러 가지 연속된 값을 비교해야 한다면 방금처럼 우리 계절을 확인하는 것처럼 어, 이런 연속된 값을 비교를 해야 된다면 switch case문을 사용하시는 것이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다중 if문에서 이제 정의를 했던 게 이제 여러 가지 조건식이라고 했잖아요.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거죠. 음, 자, 우리 연산자 중에 논리 연산자를 배웠어요. and, or. 그쵸? 자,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십이 오보다 크면서 어, 이게 지금 특수 문자가 안 써지는데, 자, 우선은 이렇게 할게요. 뭐 십이 오보다 크면서 육이 이보다 크다. 이 두 가지 조건식 혹은 또 늘어나서 뭐 삼이 일보다 크다. 이런 조건식이 또 있다. 이 세 가지에 대한 어떤 조건식이 모두 만족해야 동작할 수 있는 문장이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사이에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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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죠. 어. 자, 그래서 이런 어떤 연속된 값이 아니라 어, 비교하는 값이 다 다르죠. 비교하는 케이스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조건식에 대해서 모두 만족해야 되는 어떤 어, 복잡한 조건문을 조건식을 만들어야 되는 경우에는 다중 if문을 쓰시는 것이 적합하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Switch문은 앞에서 했기 때문에 아, 이런 조건에 대한 어떤 결과값으로 어, 연속된 값을 비교해야 되는 경우는 아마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다중 if문은 이런 조건문을 만들어서 판단해야 되는 경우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우리 실습 문제 풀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문제는 국어, 영어, 수학 점수를 입력받은 후에 총점과 평균을 출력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래와 같이 당신의 평균은 팔십오이고 B학점입니다. 이런 식으로 출력되는 프로그램을 어, 만드는 건데요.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이에스 Code 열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저희 파일 팔 차시 실습 점 에이치티엠엘 만들어 주실게요. 자, 그래서 스크립트 태그 만들어 주시고, 자, 문제 정의 먼저 해볼까요? 국어, 영어, 수학 점수를 입력받은 후에 총점과 평균을 출력을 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입력을 받아야 하니까 우리 let, 자, 국어는 우리 케이오알로 정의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parse int prompt 하시고요. 국어 점수 입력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래서 하나를 만들었으니 이걸 복사해서 엔터 엔터 하시고요. 변수명 그리고 텍스트 좀 수정해서 사용할게요. 자, 영어는 eng, 수학은 math, math. 그 다음에 영어 점수, 수학 점수 이렇게 변경을 하겠습니다. 자, 세 개의 값이 잘 입력됐는지 여기서도 확인을 해 볼게요. 자, 콘솔 만들어 주시고요. K O R E N G math 출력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입력할게요. 팔십오, 팔십오, 팔십오. 자, 개발자 도구 창을 열어서 확인을 해보시면요. 팔십오, 팔십오, 팔십오 나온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쵸? 자, 일단은 입력한 값을 변수에 저장하는 것까지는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자, 주석 처리해 주신 다음에 자, 아래로 내려오셔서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구해야 되는 게 있죠. 먼저 총점 그리고 평균입니다. 총점과 평균. 자, 그래서 일단 let 해주시고요. 자, 총점은 음, total이라고 하겠습니다. total이라는 변수, 그리고 K O R E N G math 세 과목의 점수를 더해주시고, 그 다음 let avg 평균이죠. 자, 평균 값을 구할 때에는 K O R 플러스 E N G 플러스 math, 자, 이 세 개의 값을 모두 더하고 어, 입력한 과목 수만큼 나눠주시면 됩니다. 아, 그렇죠? 나눠주시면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코드를 정의하기는 했는데, 자, 지금 보시는 total에 대한 이 명령문과 어, 작성한 구문과 아래에 이제 작성한 구문이 동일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조금 변경을 해보자면 total 총점에 대한 건 이미 우리는 total에 저장, 저장을 했기 때문에 어, 굳이 또 이렇게 똑같이 식을 작성할 필요가 없고요. total을 대신 작성하시면 되죠. 음. 자, 그래서 이렇게 작성할 수도 있지만 total로 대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으로 나눴을 때에 대한 평균값이 이제 저희는 구해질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저희는 이 평균값을 가지고 학점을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let grade라고 하는 어, 변수를 만들어 주시고 문자열로 f 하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저희는 아래쪽에서 이제 어, 학점을 구할 건데요. 네, 학점의 범위를 먼저 정의를 해볼게요. 먼저 어, 백 점에서 구십오 점은 A 학점, A 플러스라고 할까요? 그 다음에 어, 구십오에서 구십 점은 A 학점. 자, 팔십오에서 구십 점은 B 플러스. 그리고 하나 더, 팔십 점에서 팔십오 점은 B. 자, 이외, 이외 F라고 정의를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 조건문을 만들면 되는데 어, 이제 여기에서 다중if문을 사용을 할 것이냐 아니면 Switch문을 쓸 것이냐가 조금 이제 고민이 되시겠죠. 그러면 저희는 이제 이 경우에는 명확하게 어떤 값이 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범위가 좀 설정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if문으로 정의를 해볼게요. 그래서 어, 에이브이지라고 하는 변수가 구십오 점 이상이면서 백 점보다 작거나 같다면, 음, 같다면 우리 grade라고 하는 변수에 A 플러스 라고 저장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else if 하신 다음에 이 그 다음 케이스를 이제 정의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케이스는 구십 점 이상이면서 구십오 점 미만인 경우, 즉 구십에서 구십사까지가 A라는 얘기죠. 그래서 grade에는 A, 이어서 조건을 위와 같이 이제 만들어 나가시면 돼요. 그래서 음, 팔십오 이상이고 구십보다 작은 경우 B 플러스 else if문 avg 팔십 점 이상이면서 팔십오보다 적은 경우에는 B, 그리고 나머지는 grade에 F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else문은 이제 저희가 이 상황에서 어, 제외하셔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grade라는 변수에 처음 정의한 값은 F라고 하는 것이고, 어, 만약 이 조건들이 모두 해당하지 않는 경우에는 자동적으로 grade에는 어떤 새로운 값으로 초기화된 적이 없기 때문에 어, 위에서 정의했던 이 F라는 값을 그대로 가지고 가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어, 이렇게 명확하게 써주셔도 되지만 생략을 이렇게 하셔도 된다. 음, 이렇게 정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저희 출력하는 부분만 남았어요. 아래쪽에서 로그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변수에 있는 값과 문자를 하나로 합쳐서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템플릿 문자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당신의 평균은 달러 중괄호 하신 다음에 어, 에이브이지 이고 다시 달러 중괄호 하신 다음에 grade, 학점이죠. 학점 정보를 넣으신 다음에 학점입니다 라고 이렇게 출력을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아, 여기에 제가 오타가 있었네요. grade라고 하는 변수여야 되는데 R이 뒤에서 먼, 뒤에서 나왔네요. 자, 그래서 어, 이 부분을 제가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R A 다시 수정해 주시고 다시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취소, 취소, 취소. 어, 일단 입력해서 넘어갈게요. 자, 다시 새로 고침해 주시고 구십, 구십칠, 구십사 입력하시면 네, 이제 좀 정확하게 나왔네요. 네, 구십삼 점, 즉 구십과 구십오 사이에 있는 점수이기 때문에 A 학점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저희 이제 이렇게 마지막 실습 문제를 푸는 것으로 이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면서 오늘 수업 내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웠던 내용 정리해보면요. 다중 if문과 switch문이 있었습니다. 자, 다중 if문은 여러 조건식 중에서 참인 경우, 자, 여러 조건식 중에서 참인 경우에만 동작을 하는 것이 다중 if문입니다. 그래서 조건문을 여러 문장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만드실 때 처음에는 if로 시작을 하지만 그 다음 조건에 대해서는 else if라고 하는 구문을 만들어서 조건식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그 조건식을 확인, 확인, 확인하면서 그 조건에 대한 경우가 참인지를 계속 판단을 하고요. 어, 참인 경우를 만나게 된다면 해당 실행 문장을 동작하고 그 아래에 있는 나머지 else if문, 즉 남은 조건들은 확인하지 않고 빠져나오게 되는 이런 구문이 다중 if문이고요. 그 다음 이제 switch문 같은 경우에는 조건식의 결과값과 case문의 값이 일치하는지를 비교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그 케이스에 대한 것은 case문을 만들어 가지고 값들을 쓰는 거죠. 그게 이제 정수든 아니면 문자열이든 어, 조건의 결과값을 비교할 수 있는 어, 타입의 값으로 정의를 하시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 브레이크문 같은 경우에는 해당하는 케이스 문장이 동작을 했어요. 그러면 case문은 또 그 아래 또 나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다른 case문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종료하는, 즉 빠져나오는 구문이 브레이크문인데 어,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생략이 가능하다 어, 라고 인지를 해주시고, 마지막 디폴트는 우리 조건문에서 else문이랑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즉 해당하는 케이스들이 모두 아닌 경우에 동작하는 구문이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이제 조건문에 대해서 저희가 수업을 진행을 했는데 이런 다양한 조건문들의 구조를 어, 알아두시고 상황에 따라서 적재적소에 맞게 여러분들 이제 활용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